좀 더 시간 지나서 제가 자동 상품 거래에서 도시 돈이 바닥나지 않은 데까지 옮겨가면 그때부터 한 막 4만원, 5만원씩 매일같이 들어올 겁니다. 그리고 칼리사 잘리는지 잘 봐주고. 뭐지? 쿠자이트 어딜로 올 거야? 이쯤이면 지금 어디 왔다는 얘기가 들릴 텐데. 밑으로 오고 있나? 쿠자이트 얘네들 올 때가 됐는데. 남부제국 애들 여기서 왜 모여있지? 아, 비트차님 어서오세요. 오셨었군요. 아, <laughs> 업무 중이신가요? 지금? 일하고 계시구나. <laughs> 여기 후브야르 상단 들렸다 가서 그런지 상점에 돈이 없죠? 저거를 리스트로 볼 수 있는 방법이 없나? 0, 그냥 이렇게밖에 못 보나? 여기서 리스트 확인이 안 되죠. 오버됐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제가 혼자 1인 클랜 플레이 하고 있어서 모든 성이랑 도시랑 마을을 다 갖고 있어가지고 지금 딱 화면에 표시되는 게 요거밖에 안 나오는 건데, 이제 뭐 평소대로 클랜들을 영입해서 이제 뿜빠이에서 도시랑 성을 먹게 되면 아마 이 스크롤 안에 상단 수익률이 다 찍힐 거예요. 지금은 이걸 볼 수가 없네. 이거는 제 지금 부대 운영비죠. 1일 운영비. 임금으로 7,000원이 나가네. 쿠자이트 조용하다. 군단 어디 갔냐 너네. 그리고 남부가 잘 버텼네. 쿠자이트랑 맞다이 깠는데 뺏긴 도시나 성이 없죠.
그러면 나 후순풀크 먹을래. 내가 나한테 선전포고 했으니까 나 후순풀크 먹을래. 얘네들 그냥 약탈하려고 나한테 선전포고 했나? 어차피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막으러 오긴 올 거거든요. 얘네들이 병력을 딴 데다 보내놓은 거 아니면 이거 후순풀크 방어하러 모여들 겁니다. 우리 잘리는 클랜 부대 애들, 와, 다 잘렸네. 쿠자이트 애들한테 갔다가 다 잘렸네. 와, 됐어. 그렇죠. 이렇게 모여들죠 지금. 이러다가 막 군단급 하나씩 한 개씩 두 개씩 오거든요. 쿠자이트 지금 좀 센가? 애들 병력 질 좀 보자. 아니네. 쿠자이트 애들 지금 완전 정예병력은 아니네. 보면 한글 이름이 많죠. 이거는 갈린 애들이거든요. 얘는 지금 좀 중간 병력 정도 되는데 얘 같은 경우는 갈린 병력이야. 부랴부랴 모아온 거야 지금 병력. 군단급 맞죠? 아, 약하지 않다. 세다. 이 정도면 세네. 반수 정도가 영어 이름이면 tier가 높은 건데, 아, 왜 하필 야전이야. 아, 확실히 세력 수준이 tier가 높긴 높네. 아, 맵이 이렇게 좋으면 <laughs> 맵이 이렇게 좋으면 무조건 이기죠 이거.
Yeah! Archers! Forward! Archers! Stand up! Horsemen! Move! Move!
공기병 빨리 이쪽으로 배치해줘야 됩니다 이거.
Archers! Mounted archers!
쟤네들 공기병들이 좌익으로 돌기 때문에 맞수 놔주고
Forward! Forward! Infantry! Move!
공기병 저쪽 오죠. 120짜리나 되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저거 좌익을 돌아가지고 뒤로 들어오면 저거 진짜 답이 없어요. 그 사이에 쟤네들 따라붙거든요.
저기서 좌익으로 못 돌아가게 맞수를 놔줘야 돼요. 기병대를 보내주든가 아니면 저처럼 군기병대를 맞수를 놔주든가 해서 몰아낸 다음에 군기병대 다시 늘려잡는 거예요. 반 정도까지.
Forward! Infantry forward! Riders! Move! Move!
타이밍, 타이밍, 돌격 타이밍, 돌격 타이밍. 빼죠, 빼죠. 아, 기다려야 돼요. 이건. 기다리고, 기다리고. 군기병 도는지 확인하고 다시 들어오죠.
Infantry!
돌격.
I will kill them all!
다시 기병대 불러들이고
Forward!
보병대 불러들이고. 저쪽 군기병대 좌익으로 못 돌고 있죠. 이거 이러면은 되거든요. 군기병대가 좌익을 돌아서 이쪽 가서 프리딜을 하게 되면 피해가 막심합니다. 나중에 기병까지 들어가서 혼전으로 들어가거든요. 혼전 들어가는데 내가 쪽수가 밀린다. 그러면 손해가 엄청 커져서 저거 슬금슬금 강제로 돌라고 하죠. 근데 안 되죠.
Don't form a wall!
공병 맞딜? 공병 맞딜 하면 이거 내가 이득인데. 기병 둘이 받을 준비하죠. 진영 갖추면서.
Infantry!
보병 돌격박을 준비하고.
Line formation!
아이고, 돌격, 돌격. 기병 쟤네 둘이 박았거든요. 이거는 아, 네, 현이님 다음에 또 봬요. 빠이빠이. 돌격, 기병대 돌격, 보병대 돌격. 노래 바뀌었죠? 이러면 군기병도 돌려줍니다. 어차피 지금 기병대 혼전이라서. 단체 돌격.
와, 이 정도면 쿠자이트 중간급 병력 상대로 거의 손해 안 보고 이겼죠, 지금? 와, 이번에 개잘 싸웠다. 이거 이렇게 되면 포로 흡수할 만큼 흡수하고 흑산토이크 공성병기 다 안 지어졌어도 그냥 바로 공성 들어갈게요. 근데 공성병기 다 지어지지 않았던가? 그렇게 하면 포로 로스율 없이 바로 성에다가 도시에다가 밀어 넣어줄 수 있죠. 17마리 도망갔네. 그래도 언제 도망갔냐. 5마리 죽었네 나. 이거 풀어줘, 풀어줘. 풀어주고 5마리. 아니, 하나, 둘, 셋, 넷, 다 먹고 포로를 여기도 싹 쓸어 담죠. 어차피 티어 높은 애 많았으니까 먹을 수 있는 거 다 먹고. 아, 쿠자이트 아니야. 그냥 티어 높은 것만 먹어. 욕심 부리지 말자. 욕심 부리지 맙시다. 이거 중갑 애들 이상만 먹자. 군단병? 아, 군단병?
됐죠? 지금 먹을 거 다 먹었죠? 무리해서 더 먹을 필요는 없고. 자, 이렇게 하고 아이템 좀 보자. 아이템 비싼 거 좀 주세요, 제발. 오, 그럭저럭 4,000원짜리면 나쁘지 않고. 아, 4,000원짜리가 제일 비싼 거네요. 공성병기 지금 어차피 포로가 지금 생각해보니까 오버가 안 됐잖아. 그럼 공성병기 다 짓고 들어가죠. 그 사이에 한 번 더 모일 수 있는데 그렇게까지 여력은 없을 것 같다. 쿠자이트가 한 번 더 모일 거야? 더 들어올 거야? 헤헤. 한 번 더 싸우고 들어가는 게 나으려나? 아니야. 그냥 들어가. 굳이 기다렸다 들어갈 필요 없어. 무슨 풀크 어차피 아세라의 땅이었으니까 여기도 딱 전진기지로 먹어두는 게. 아, 멀다. 이거 살짝 멀어.
Form up! Loose formation! Archers!
그냥 차라리 화력으로 찍어 누르자.
Horse archers!
Move! Out loose horse archers!
된 거 같은데. 아, 여기 멀다. 성문이랑 성벽까지 공성병기 갖다 대는 게 굉장히 멀죠, 지금? 아야! 아, 어디요? 어디세요? 죽어요! 다 된 거 같은데? 공병도 더 이상 안 나오고. 누가 돌 떨구냐? 와, 화살 날라 들어오는 거 봐. 아, 성문 열었죠, 안에서. 문 다시 닫았. 언제 닫았어, 이거.
Charge!
됐네. 다 정리했네. 오, 스바나 부대만 두 마리 죽은 거면 내 부대는 하나도 안 죽었네. 개꿀. 됐죠? 지금? 저희 바로 도시로 들어갈 거기 때문에 프로는 오버돼도 상관없고 바로 들어가고, 새로운 병사 모집하지 말고 프로 고용하고, 제한 무시하지 말고 최대 숫자는 200으로 제한, 훈련하지 말고. 그러면 넣어줄 거 다 넣어줬나? 나머지 내가 데리고 다니면서 흡수하려면 되고, 넣어줄 거 다 넣어줬죠. 잠깐만, 병력이 오버됐는데? 방금 두 마리 흡수한 거 다시 넣어주고. 캉글리? 뭐야? 캉글리를 왜 데리고 있어? 냅두고. 도시관리. 아, 여기 개발이 역시 최전방에 있는 곳이라 여기가 남부랑 쿠자이트랑 아세라이의 접점이기 때문에 오스트풀크가 번영도가 이렇게 낮고 개발이 안 될 수밖에 없는 위치죠. 많이 공성당하니까.
됐죠? 이렇게 하면 되죠? 하고 피가 없으니까 잠시 대기. 저장 한번. 아, 이제 돈을 좀 벌어오기 시작했네요. 아이템 팔면서 상당히. 움직여볼까? 시발줌로까지 먹어볼까? 헛슨플크에 지금 <clears throat> 주둔군이 별로 없어가지고 어그로가 너무 쉽게 끌린다. 자를까? 말까? 냅둘까? 병력 좀 더 모아와봐. 이길 수 있다고 또 들이대죠. 이거 다 모여가지고. 더 모여야 돼. 너 여기서 한 1000다리는 더 와야 돼. 이거 가지고는 너 나 못 이겨.
Yeah! Archers! Forward! Loose for footmen! Move! Cavalry! Move! Move! Forward! Move! Move! Bowmen! Horse archers! Horse move! Forward! Forward! Move! Move! Infantry!
어차피 쟤네들이 먼저 성공 건 거라서 쟤네들이 들어올 거예요.
Forward!
저는 뭐 기다리면 되죠, 여기서.
Cavalry!
기병대 친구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케어하고,
Move! Whoa!
공기병대 감히 좌익으로 돌 생각을 못하죠. 워낙 공기병이 꽉 차고 있어가지고.
Archer!
이렇게 됐으면 궁기병 좀 더 늘려잡겠습니다.
Mounted archers!
여기까지.
Forward!
아, 궁기병 우익으로 오네 이제. 아, 이런 머리 좋은 녀석들. 하지만 선뜻 나가지 못하죠.
Horsemen!
밀고 들어올 거야? 우익으로?
Footmen! Move! Infantry!
어떡할 거야? 들어올 거요? 어떡할 거요? 간 보는 게 계속? 확실히 궁기병이 같이 와서 깽판을 치니까 쉽지가 않긴 하네요. 내 애들도 많이 죽네. 돌격. 저거 밀어내라, 궁기병이랑 궁병. 이참에 여기서 궁기병 다 죽였으면 좋겠는데. 궁기병 안 빼고 계속, 아, 저쪽 궁병 라인이 지금 프리 딜 넣고 있구나. 이러면 좀 더 저쪽 궁병 라인까지 밀고 가주죠. 저 능선까지. 적절히 보용 빼고 기병도 빼고.
Footmen, move! Horsemen, move!
대쭈 이러면 또 올 거야? 한 타임만 더 땡겨서 잡으면 되는데 쟤들 궁기병은 거의 다 녹았어요. 방금 여기 가운데에서 안 빼가지고 지네 본대랑 병목 현상 걸려가지고서 움직이지 못하고 다 녹아버렸죠. 저 정도 궁기병이면 그냥 무시해도 될 수준. 게다가 가운데로 오네 또. 저건 그냥 자살행위.
궁기병 다 녹아버렸죠 지금. 보병 돌려. 쟤네 기병대가 돌격 다녔을 때는 저도 똑같이 보병 먼저 앞으로 내어줘야 됩니다. 쟤네 기병 라인이 온전히 내 궁병 라인에 차징을 때려 박으면 안 돼요. 또 슬금슬금 내 쪽으로 오는 거 봐. 이런 이 녀석들. 궁기병도 돌격. 노래 바뀌었죠?
Everyone, attack!
장군 돌격. 저거 기병 혼자 영웅마냥 돌아다니는 거 뭐냐 저거. 나 말 이속이 좀 느려진 것 같다. 말 아세라이 말로 바꿔 껴야겠다. 다 잡았죠? 아, 근데 이번에 나도 피해가 좀 컸다. 14마리 죽었네. 보내줘.